안녕하세요. 코인테크TV입니다. 많은 분들이 CPI와 FOMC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알고 투자하시는 것과 모르고 하시는 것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 CPI가 무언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CPI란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를 말합니다. 자, 여기서 보여드시듯이 물가 지수가 올라갔죠. 물가 지수가 올라감에 있어서 떨어지는 건 뭐가 떨어지겠습니까? 물가 지수가 올라감에 있어서 투자 지수는 떨어집니다. 왜 그런지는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FOMC란 무엇이냐? 미국 정부의 금융정책을 결정하는 최고 의사결정기관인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 FED라고 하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를 통해 지역 연준과의 협의하에 결정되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의미합니다. 정기적으로 약 6주에 연 8회 개최되며 필요시 수시로 개최가 되기도 합니다. FOMC 최종 개최일 당일 성명을 통해 기준금리를 공표합니다. 가장 빠른 공표일이 이제 6월 15일이 되겠죠. 바로 내일이 되겠는데 이때 이 기준금리가 올라감에 있어서 올라간다라고 벌써 결정이 나 있는 게 5월 달에 발표 때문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지금 더 하락장이 온 겁니다. 자, 연준금리 이게 향후 미국 연방정부의 금융정책을 예상할 수 있는 단서가 되며 전 세계 자산가치의 변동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경제 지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FOMC의 발표가 앞으로 향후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그 지표를 갖다가 벌써 반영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CPI와 FOMC가 지수해주는 영향. 자, 제가 좀 실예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우리가 1,000원의 월급을 가지고 우리가 생활을 하고 있는데, 뭐 기름값이든 뭐 전기세든 내가 뭐 주유비든 모든 비용을 들었을 때 600원이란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뭐 대출 없으신 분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대출을 뭐 200원에 대출을 갖고 계신 분도 계세요. 그러면 총 800원의 내 고정 지출이 존재를 했는데 그러면 200원이 남죠. 그럼 이 200원에 대해서 내가 투자도 하고 여기에 대해서 삶의 질을 느낄 수 있는 가격이 200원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600원에서 가격이 700원으로 올라가는 거, 이게 바로 CPI 소비자 지수가 올라간 겁니다. 모든 가격이 올라가서 700원을 갖다가 내가 지출을 해야 이 600원에 지출한 것과 동일하게 물건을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온 거예요. 그러면 900원이죠. 900원이면 내 삶의 질은 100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러면 내 투자 위축이 되겠죠. 왜? 200원에서 내가 여유가 있어서 투자를 했는데 지금에 와서는 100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내가 투자에 대해서 위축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올 게 뭐냐? 자, 700원 CPI 기준이 올라왔는데 FOMC에서 금리도 인상을 시키겠대. 그러면 이 200원에서 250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얼마가 남죠? 50이 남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위축이 아니라 투자 불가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여유가 있어야 투자를 할 것인데 그 여유가 없고 더 불안감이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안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장이 오고 있는 거예요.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시면 계속 하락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포인트 자체가 크게 움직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3.5%가 지금 하락장을 맞이하고 있죠. 그러면 코인에서라든지 국내 지수에서는 더 큰 하락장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나스닥과 비트코인을 갖다가 한번 비교해 볼까요? 그래프 자체는 비슷하게 나옵니다. 폭이 클 뿐이지 그 방향성은 비슷하다. 초반에 비트코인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나스닥과 동일시하게 움직이진 않았어요. 그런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비중이 늘어나면서부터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연관성을 가지면서 같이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자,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보자면 앞으로 이 방향성을 보시면, 자, 이 파란색 라인이 뭐냐? FOMC 발표를 했던 날이에요. 자, 기존의 눈치를 보고 오르락 내리락을 했어요. 이때가 뭐냐? 바로 전쟁이 진행 중이었어요. 이 전쟁 진행 중에 디폴트 선언을 해서 미국이 승전국이 되고 러시아가 패전국이 되면서 디폴트 선언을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아니네. 장기화가 되네. 장기화가 될 것 같네. 예상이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5월달이 되면서 이건 장기화가 된다 하면서 하락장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5월달에 끝이 나야 할 전쟁이 더 장기화가 되면서 더 눈치를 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게 장기화가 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오히려 더 크게 압박을 하고 있어요. 러시아가 미국에 있어서 마음대로 전쟁을 종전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러시아만 죽어서 끝나야 될 문제가, 이 죽는다는 게 경제를 말하는 겁니다. 이 러시아 경제가 죽어야 끝날 문제가 미국 경제도 같이 죽게끔 지금 물귀신이 된 거예요. 러시아가 그래서 더 장기화로 끌고 나가는 겁니다. 이 장기화가 끌고 나가면서 미국은 더 부담감이 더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든 기타 나토 국가든 더 적극적인 참여를 갖다가 만들 거고, 거기에 대해서 제 예상입니다. 7월 안으로는 종전이 나와야 미국도 숨구멍에 트이는 거예요. 이 7월 갖다가 넘긴다. 그러면 미국 경제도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더 빠른 움직임 속에서 러시아를 갖다가 더 압박하거나 혹은 손을 내밀게 될 겁니다. 우리에게 어떤 게 더 좋을 것이냐 라고 판단을 한다라면 손을 빨리 내밀어 줘야 우리 경제도 숨을 쉬게 될 겁니다. 이건 지금 미국과 러시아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예요. 왜? 여기에 한 나라가 더 껴있어요. 중국이죠. 중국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하이뿐만이 아니라 모든 중국의 통제를 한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 중국은 지금 정치적인 문제로 시진핑의 연임에 의해서 통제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길어질 전망이에요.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와 같이 맞물리면서 그 악재가 점점 더 불어나고 있을 뿐이죠. 이 악재가 불어나고 있으면 하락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하락장이 오는 이유가 바로 여러 악재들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FOMC를 잘 봐야 되는데 아까 몇 번이라고 그랬죠? 연 8회, 1회, 2회, 3회, 4회, 5회, 6회, 7회, 8회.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 1월 달에 0.25%. 이때 우리는 연에 1.75% 정도 올릴 거야 라고 해서 예상을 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전쟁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미국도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장기화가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의 결정이었어요. 그런데 3월 달에 우리 이거 0.75% 올리고 좀 더 안정화를 찾을 거야 라고 했다가 0.5% 인심 쓰듯이 0.5%만 올릴게. 자, 그럼 벌써 여기서 몇 프로입니까? 벌써 0.75%로 유지가 되면서 0.25%씩 올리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5월 달에 0.5% 금리가 됐어요. 그리고 5월 달에 FOMC에서 어떤 발표를 했느냐? 미국 연준 의원들은 향후 몇 번의 회의에서 0.5% 금리 인상을 지지한다. 이 지지한다라는 건 결국 앞으로도 0.5%의 금리 인상을 하겠다란 말과 동일합니다. 그러면 6월 달에도 0.5%가 올라갈 겁니다. 그럼 벌써 여기서도 1%가 상승이죠. 그럼 벌써 여기까지만 해도 벌써 1.75%. 이 하반기에 연 계획의 1.75%를 다 채웠어요. 그러면 7월, 9월, 11월, 12월 금리 인상 안 할 것이냐? 아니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왜? 지금 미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계속 물자 지원이라든지 군수 물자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출이 늘어났음에 이걸 부담을 누가 하냐? 미국 국민이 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7월 달에도 0.25%, 9월 달에도 0.25%, 11월 달에도 0.25%, 12월 달에도 0.25%를 주려 했으나 여기는 미국에서 가장 큰 크리스마스, 그리고 12월 달에는 연 마감이라든지 그리고 정책, 어머, 제 래피설이겠지만 이 안에는 분명히 미국에서 시위가 일어나게 됩니다. 왜? 금리가 올라감에 있어서 사람들은 동요를 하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투자 심리가 떨어지면서 실질적으로 못 사는 사람들은 나를 살려달라고 떼를 쓰게 됩니다. 그 시점이 9월에서 11월, 이때를 잘 넘기려면 7월 달에 종전이 들어가야 된다는 말이 제 예상인 겁니다. 이렇게 돼야 12월 달에는 금리를 안 하면서 오히려 호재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이 예상치로 가려면 좀 더 빠르게 6월 달에 무언가를 보여줘야 돼요. 3자 협의든 어떤 정말 치고 받고 끝낼 건지 아니면 평화로 끝낼 건지 어떻게든 끝내야, 이 전쟁을 끝내야 이 금리든 뭐든 다 안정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끝내지 못하고 질질 끈다. 그럼 오히려 미국이 러시아 손에 놀아나게 되는 거예요. 왜? 질질 끌면은 미국 너도 죽으니 우리 같이 죽자. 같이 죽을래? 같이 살래? 그게 바로 러시아의 작전인 겁니다. 여기까지 제가 CPI와 FOMC를 좀 풀어서 설명해 드렸는데, 우리가 투자를 하실 때 왜 CPI와 FOMC가 중요한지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단에 고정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코인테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